배우 성폭력 의혹을 받는 김기덕 감독이 제작진까지 성폭행했다는 추가 폭로가 나왔습니다. 함께 일했던 이 남성 제작진은 중절 수술을 한 피해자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루라 기자입니다.
김기덕 감독의 조감독으로 일했다는 남성은 한 방송 프로그램의 익명으로 충격적인 폭로를 이어갔습니다.
불러서 간 곳이 모텔이었고 성관계는 물론 때론 변태적인 행위까지 해야 했었다고. 문제는 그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라는 고 했었고요.
피해 여성은 얼마 후에 그만뒀고 여러 피해자 중에선 낙태를 한 사례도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당사자에게 직접 들은 이야기는 아니지만 한 여성 스텝의 김기덕 감독 때문에 임신하고 낙태했었다라는.
어, 김기덕 감독의 성폭행 얘기가 나왔고요.
앞서 익명의 여배우들은 영화 촬영 중 김 감독과 배우 조재현 씨가 수시로 성폭력을 일삼았다고
또 그로 인해서 임신한 후에 낙태까지 한 피해자까지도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지금 나가고 있는데, 아, 성폭행 제보가 잇따르면서 도마에 오르고 있는 영화감독 김기덕 관련된 내용입니다. 좀 더 자세한 소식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권선희 리포터.
네, 안녕하십니까. 엘에이 타임즈도 극찬한 셰프강 푸드디앱 제공 연예 뉴스 속으로 연예인. 오늘은 이 미투 운동에 얽힌 한국과 미국의 영화 감독에 관한 소식 모아봤습니다.
네. 자, 미투 운동이라는, 어, 거기에 연루됐다는 공통점이 있고 한국과 미국의 영화감독. 자, 그러면 우선 한국 영화감독 김기덕 소식부터 들어볼까요?
네, 먼저 지난해 배우 조재현과 함께 여배우들과 여자 스태프들까지 성폭행한 혐의로 고소까지 당했던 이 김기덕 감독에 관한 소식부터 전해 올리겠습니다. 다음 달 칠 일에 개막하는 일본 유바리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에 바로 이 김기덕의 영화 인간, 공간, 시간, 그리고 인간이라는 이 영화가 개막작으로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제목도 특이하네요. 인간, 공간, 시간, 그리고 인간. 그리고 이제 그 출, 출, 어, 출마한, 출, 출마?
네.
출전? 뭐라 그래요?
어, 개막작으로 이제 올, 올라간 거죠.
네. 올라간 거죠.
네.
그 영화제가 뭐 유바리, 유바리 영화제는 뭐예요?
네네.
유바리 영화제.
네, 유바리 영화제는 아시아에서 가장 오래된 이제 일본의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로요. 이 홋카이도의 탄광촌이던 유바리시가 지역 개발을 위해서 천구백구십 년부터 펼쳐온 영화제입니다.
아, 홋카이도의 탄광촌이던 유바리 시. 예.
네네.
아시아에서 가장 오래된 그런 영화제에서 어떻게 성폭력 혐의로 고소까지 당한 감독의 영화를 개막작으로 선정을 한 건지 이게 적정한 건가라는 생각이 듭니다만은, 아까 그 영화 인간, 공간, 시간 그리고 인간 어떤 작품이에요?
네, 이것은 이 차마 작품이라고 하고 싶지도 않네요.
그래요?
네, 일단 다양한 인물이 퇴역한 군함을 타고 여행하던 중 미지에서 여러 비극적인 사건을 일으킨다는 내용이고요.
이 탐욕과 이기심만이 남은 공간에서 각 인물들이 보여주는 삶과 죽음에 대처하는 방식과 뭐 먹고 먹히는 인류의 삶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었다라고 뭐 김기덕은 얘기를 했는데요. 뭐 본인의 탐욕부터 좀 어떻게 하시지, 누가 누구한테 할 소리인가, 뭐 본인 얘기를 하고 싶은 건가 라는 의문을 감출 수가 없는 그런 김기덕표 난해한 영화 같습니다. 그런데 의아한 것은요, 장근석, 안성기, 이성재, 유승범, 성기윤, 후지미나, 오다기리조 등 꽤 이름 있는 한국과 일본의 배우들이 출연을 했다는 겁니다.
와, 이 성폭행으로 고소까지 당한 감독의 영화에 그렇게 유명한 배우들이 출연한 것도 글쎄요, 이 뭐 논리적으로 본다면 뭐 이의는 없겠죠. 아직 무죄 추정의 원칙에 의해서 유죄 판결을 받기 전까지 모든 혐의를 받는 용의자는 무죄이다.
네네.
뭐 이런 법조문을 들이댄다면 할 말은 없습니다만은 도덕적인 기준으로 생각해 본다면 조금은 아이러니합니다.
네. 네, 그렇지 않아도 이 지난해 베를린 영화제 비경쟁 부문인 파노라마 스페셜 섹션에서도요, 이 작품으로 김기덕이 어, 그 초청된 바가 있거든요. 이 아까 인간, 뭐 공간, 시간 그 영, 그 작품으로요. 그런데 이 여배우 폭력 혐의로 고소당한 상태여서 이제 영화제 초청이 적정한지에 대한 논란이 거세게 일어났던 적이 있습니다.
네, 한두 명도 아니고 뭐 여러 명의 피해자가 있다고 지금 나오고 있는데 그런 고소당한 감독이 베를린 영화제에 초청받고 또 이번에 일본의 그런 전통 있는 영화제 개막작으로 선정이 됐다. 글쎄요, 뭐 썩 유쾌한 느낌을 들, 들지 않는데 뭐 여하튼 뭐 유죄 판결을 받은 건 아니니까 모두 다 무죄 추정의 원칙에 따라야 한다라고 한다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할 말은 없습니다만은 썩 유쾌하진 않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솔직히 뭐 이런, 이런 양반이 어떻게 버젓이 세계적인 감독이랍시고, 네, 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사실 성폭행으로 고소당한 순간에도 김 씨는요, 반성의 기미는커녕 오히려 피해자들을 명예훼손과 무고 혐의로 맞고소까지 하는 등의 아주 뻔뻔한 태도를 취해왔거든요.
네.
그런데 유바리 영화제 개막작으로 선정까지 됐다고 하니 얼마나 또 앞으로 목에 힘을 줄지 김기덕에게 당한 이 피해자들 생각하면 정말 어휴, 네.
네, 어휴, 처음에 이 리포트 시작할 때는 김기덕 감독, 김기덕 감독 하다가 나중에는 이 양반 저 양반 찾다가 방금 전에는 <laughs> 김씨 그랬어요, 김씨.
아, 제가 그랬나요? 네.
<laughs> 네, 네.
네, 죄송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하고 싶은 대로.
네, 그럼 안 죄송합니다.
네.
네네.
성폭력 혐의가 뭐 분명히 지금 피해자들 주장에 의해서 이 알려지고 있긴 한데, 어, 법적 조치는 어떻게 이루어질지는 좀 우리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저 김씨 근황은 어때요?
네. 네.
네, 김 씨의 근황은 카자흐스탄에서 새 영화 딘의 촬영을 마친 상태라고 합니다.
딘이라는 새 영화 어, 촬영을 마쳤다라는 거는 전혀 이전 사건에 대한 아무런 어떤 여, 여파가 없다는 것인데 참 의문이에요, 지금.
네네. 네. 네, 제목도 딘, 뭐 본인한테 딘, 여성 피해자들을 <laughs> 가리키는 건지 어쨌든 제목도 참 희한하네요.
네. 네.
네, 카자흐스탄 현지 영화 관계자에 따르면요. 우린 그와 함께 그저 열심히 일을 했을 뿐이며 미투 의혹에 대해서는 전혀 들은 바가 없다면서 이 촬영 내내 김기덕의 컨디션은 매우 좋아 보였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네.
권선희 리포터의 개인적인 불쾌감이 적나라하게 드러난 영화감독 김기덕. 김기덕 씨.
네.
김 씨에 관한 소식 <laughs> 잘 들었고요.
김씨.
<laughs> 그 양반, 그, 그 양반 얘기 잘 들었고요.
네네.
사실, 사실 그 양반도 적절치 않아요.
네네.
왜냐면 양반이잖아, 양반.
아, 그렇군요.
네. 네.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면 김, 김씨라고 하죠. 뭐, 김씨.
뭐 편한 대로 하세요. 네.
김가. 네.
네. 여하튼 우리 권선희 리포터의 분노가 더 폭발하기 전에 헐리우드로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서도 분노는 어, 자, 잦아들 것 같진 않습니다만, 여하튼 헐리우드로 가봅시다.
네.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좀 캄 다운을 하면서, 최대한도로 캄 다운을 하면서 이어드릴 소식은요. 이 헐리우드의 영화감독 우디 앨런이 이 수양딸 성추행 의혹을 이유로 계약을 파기한 아마존에 거액의 손해배상을, 어, 소-, 손해배상 소송을 냈다는 소식입니다.
어, 요거는 근데 그 수양딸이 우리 한인이기 때문에 어, 우리도 이제 관심이 있는데 차근차근 들어볼게요.
네네.
우선 우디 앨런의 성추행 의혹, 조금 지난 그런 얘기입니다만은 다시 한번 간단히 짚어주시면.
네, 지난 이천십사 년에 이 앨런의 수양딸인 딜런 페로가 뉴욕타임즈 칼럼니스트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자신이 일곱 살 때부터 앨런으로부터 이 지속적인 성추행을 당해왔다라는 아주 충격적인 내용이었는데요. 이 미투 운동의 열풍이 세계적으로 확산되던 지난해 일월 이 사실이 세간에 널리 알려지게 되면서 이것이 공개가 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순이 양이죠, 순이 양. 원래 한국 이름은.
네네. 네.
그런데 이제 미아 페로라는 여배우에게 입양이 돼서 이름이 어, 딜런 페로가 됐나 뭐 그렇죠.
페로.
근데 그 딜런 페로라는 이름으로 미아 페로가 우디 앨런과 결혼을 하니까 그냥 수양딸로 들어가게 돼버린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자, 성추행 의혹 사실은 그렇게 공개가 된 것이고, 이, 그런데 이 아마존과 이 우디 앨런은 무슨 관계가 있었던 건가요?
네, 아마존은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이 앨런과 손을 잡고 영화 두 편과 티비 시리즈 한 편을 제작해 왔고요. 앞으로 이제 영화 네 편의 제작을 앞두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성추행 사실이 세간에 알려진 이후에 앨런과 함께 작업했던 배우들이 더는 앨런과 함께 작업하고 싶지 않다라고 선언을 하면서 이제 떠나갔고, 이 지난해 초부터 아마존은 앨런과의 영화 제작에 관한 모든 계획을 중단한 상태라고 합니다.
아, 세게 나오네요, 아마존.
네.
네. 본인의 잘못이 있다면 본인이 더 잘 알 텐데 어떤 이유로 이 아마존에 대해서 손해배상 소송을 낸 거예요?
네, 이분도 뭐 김씨 못지않게 뭐 뻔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앨런은 이 아마존이 만든 스트리밍 업체 아마존 스튜디오가 근거 없는 수십 년 전의 성추행 의혹만으로 총 네 편의 영화 제작을 후원해주기로 했다던 약속을 깼다면서 무려 육천팔백만 달러의 손해배상을 청구한 겁니다.
와, 와, 재판 결과가 어떻게 나- 어떻게 나올지 궁금한데 어쨌든 육천팔백만 달러의 손해배상 청구에 대해서 아마존이 어마어마한 회사인데 가만히 있지는 않을 텐데 정말 어떻게 진행될지 궁금합니다.
네네.
어쨌든 예, 오늘 김 씨 그리고 어, 우, 우, 우디 앨런, 우씨, 김 씨, 우씨 두 사람 얘기 잘, 네, 잘 들었고요.
앨런 씨, 네. 네네. 우씨, 네. 아, 좋네요.
네.
네네.
오늘은 권선희 리포터의 기분을, 기분을 조금은 좀 전환시켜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그 곡을 제가 골라볼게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어떤 곡이죠?
신나는 노래 듣고 기분 푸시기 바라는 마음에서 울랄라 세션에 제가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네.
아름다운 밤이라는 곡이에요.
네, 우리 송봉호 앵커님께서 들려주시는 이 노래 듣고요. 제가 기분 확 풀고 신나는 금요일을 맞이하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아름다운 주말 되시기 바라면서 지금까지 저는 권선희였습니다.